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수호입니다. 지금 엑스알피 시장은 거대한 돈의 흐름이 움직이며 곧 폭발적인 상승이 임박했다는 강력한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데요. 금융공룡 제이피모건이 금리 전망을 하루 만에 번복하며 엑스알피에게 우호적인 환경을 만들었고, 동시에 리플은 일경 달러 규모의 파생상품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제이피모건의 라이벌 엑스알피가 왜 지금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압도적인 근거를 다섯 가지 핵심 데이터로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제이피모건이 하루 만에 연준의 금리 동결 전망을 철회하고 금리 인하 지지로 돌아섰다는 사실이 시장을 뒤흔들었는데요. 이 거인의 항복은 거시 경제 불확실성을 해소하며 기관들의 위험 선호 심리를 되살렸습니다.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를 돌파했듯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긍정적인 모멘텀이 부여되었습니다. 심지어 이티에프 업계 고위 인사가 리플을 현대판 제이피모건의 라이벌로 지목하며 엑스알피 폭등의 정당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왜 제이피모건의 라이벌로 불릴까요? 리플이 전세계 십조 달러 규모의 결제를 처리하는 제이피모건의 시장에 정면 도전했기 때문입니다. 리플은 지난 칠월 미국 통화감독청에 국내 은행 면허를 신청하며 전통은행의 역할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은행 라이선스가 승인되면 리플은 예금, 결제 서비스를 직접 제공하고 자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엑스알피 생태계를 통한 국제 결제망을 제이피모건의 영역까지 확장하겠다는 강력한 선전포고입니다. 엑스알피의 잠재력은 십조 달러 시장을 넘어섭니다. 리플은 숨겨진 자회사를 통해 연간 이경 원 이상을 청산하는 글로벌 최대 결제기관인 디티씨씨의 정부 증권 결제망에 편입했습니다. 이는 일경 달러 규모로 추정되는 글로벌 파생상품 시장에 엑스알피가 활용될 수 있는 연결고리를 확보했다는 의미입니다. 디티씨씨 특허 문서에도 엑스알피 관련 내용이 포착된 만큼 엑스알피가 이 초대형 시장의 결제 수단이나 담보 자산으로 채택되면 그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엑스알피 아이티에프들의 매집세는 공급 쇼크를 예고합니다. 엑스알피 이티에프들은 출시 팔 영업일 만에 육 점 사억 달러 한화로 무려 팔천억 규모의 엑스알피를 시장에서 흡수했습니다. 분석가들은 현재 가격이 낮게 유지되면 유통 물량이 몇, 몇 년 안에 아이티에프에 대부분 잠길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마치 거대한 스프링이 압축되는 것처럼 향후 가격 폭발의 전조를 의미합니다. 이티에프들이 공개 시장 대신 오티씨 거래로 물량을 조달하는 것도 현재 가격 변동을 억제하는 압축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호재와 기관 매집이 진행되는 와중에 엑스알피는 아이러니하게도 저평가 국면에 머물러 있습니다. 엑스알피의 삼십 일 엠브이알브이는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로 최근 한 달간 매입한 투자자들이 평균 손실 상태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엠브이알브이가 마이너스일 때마다 엑스알피는 역사적으로 강력한 반등을 보여왔습니다. 현재 전체 엑스알피 공급의 삼십육 점 칠 퍼센트가 원금 손실 구간에 있다는 것은 곧 시장이 극심한 공포와 조정에 있다는 반증이자 기관들과 함께 매집해야 할 강력한 저가 매수 기회입니다. 자, 여러분, 따라서 엑스알피는 대폭등을 위한 모든 조건이 갖춰졌다는 건데요. 제이피모건의 항복 선언으로 거시 환경이 우호적으로 바뀌었고 은행 라이선스 신청과 일경 달러 시장 연결은 엑스알피를 글로벌 머니 체인의 핵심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이티에프의 지속적인 매집으로 공급 쇼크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저평가 영역에서 기관 매집이 진행되는 지금 거대한 스프링은 압축 완료되었습니다. 엑스알피는 단순 알트코인이 아닌 글로벌 금융을 재편할 플랫폼으로서 폭발적인 상승을 시작할 것입니다. 즉, 엑스알피의 대폭등은 시간 문제라는 거죠. 따라서 지금 우리는 곧 시작될 엑스알피 대폭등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현재 현저히 저평가된 엑스알피를 꾸준히 분할 매수하면서 우리 포트폴리오의 엑스알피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야 한다는 건데요. 아, 이러한 소식을 선제적으로 접한 월가와 수많은 기관들은요, 이미 엑스알피를 집중적으로 쓸어담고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도 월가의 대표 기관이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은 리플과 조용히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엑스알피에 얽혀 있다고 보고가 되었는데요. 자, 여기에 세계 최대 금융기업인 제이피 모건까지 블랙록과 함께 엑스알피를 쓸어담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제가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블랙록, 제이피 모건 같은 월가의 대형 기관들은 단순히 엑스알피에만 집중적으로 투자를 진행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기사만 보셔도 알 수 있듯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은요, 자신들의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들 펀드 목록에만 무려 다섯 가지에 달하는 종목을 담아 집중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즉, 이런 기관들은 대장주에 큰 비중을 두면서 그 대장주와 연관 있는 현저히 저평가된 코인들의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의 리플을 쓸어담고 있으면서 리플과 관련된 저평가된 종목을 찾아 분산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리플은 현재 시가총액 삼 위에 위치하고 있죠. 즉, 몸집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엄청나게 커졌다는 건데요. 이렇게 몸집이 큰 메이저 코인들은 큰 폭등을 보여준다고 한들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꿈꾸는 인생 역전이 가능한 큰 수익을 벌어들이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리플과 관련된 숨겨진 종목들은 리플이 상승을 시작할 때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플보다 몇십 배, 몇백 배는 더 큰 폭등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 솔로제닉이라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리플 레저 위에서 개발된 프로젝트로 리플 레저를 활용함으로써 엑스알피의 유용성을 높이고 실제 사용 사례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이로 인해 엑스알피 생태계 확장에 큰 기여를 하는 종목이었는데요. 즉 리플의 잠재력을 이백 퍼센트 이상 끌어올려줄 핵심 파트너였던 셈이죠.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말 이 종목이 리플의 핵심 파트너라는 사실을 기관들이 알아차자 약 한 달 동안 무려 육천오백 퍼센트 가까이 대폭등을 보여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때 당시에 솔로제닉 코인에 백만 원만 넣어놨더라도 단 한 달 만에 칠천만 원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즉 대장주인 리플이 두 배, 세 배 상승할 때 리플 생태계 관련 숨겨진 종목들은 무려 백 배, 이백 배 상승을 보여줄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기관들의 투자 공식입니다. 저 역시 몇 년간 공부하며 해외 트레이더들과 끝없는 소통 끝에 알아낸 공식인데요. 자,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의문점이 생기실 겁니다. 솔로제닉 같은 코인처럼 리플과 관련된 숨겨진 종목은 어떻게 찾는 거냐? 네, 제가 지금부터 그 방법을 자세하고 쉽게 알려드리면서 최근 제 개인적인 포트폴리오에 추가된 제이의 솔로제닉 같은 숨겨진 종목까지 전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많은 유튜버들 또는 검색만 하더라도 떠돌아다니는 투자처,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같은 낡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건 무엇이냐? 바로 리플과 협업을 하려는 기관이나 기업을 찾는 겁니다. 리플과 어떤 기관이나 기업이 협업을 하게 되면 그 속에서 반드시 코인은 탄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코인은 상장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을 뿐더러 몇몇 기관들밖에 모르기 때문에 그들만 조용히 매집하는 종목인지라 잠재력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 역시 수많은 해외 전문가들 그리고 국내 트레이더들과 끝없는 분석 끝에 알아낸 공식이지만 알아낸 뒤에는 이걸 왜 여태 생각 못했을까라는 생각에 굉장히 허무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이 많은 트레이더 그리고 전문가들과 소통 끝에 리플과 중요한 협력 관계를 준비 중이라는 엄청난 기관을 발견했고 그 안에서 우리가 엄청난 부를 이룰 수 있게 이끌어줄 숨겨진 종목까지 이미 탄생했다는 걸 알아냈는데요. 자, 이제 여기서 이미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최근 리플이 대체한다 또는 협업한다 하며 구설수에 오르는 곳이 어디죠? 네, 바로 스위프트입니다. 자, 하지만 스위프트와 협업한다는 건 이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 속에서 탄생한 코인들을 매집한 상황이었는데요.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한 발짝 더 들어가 더 엄청난 프로젝트를 발견했습니다. 그리하여 알아낸 것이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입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금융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사용하는 새로운 국제 표준 코드입니다. 즉 은행, 금융기관들이 더 빠르고 정확하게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 만든 새로운 통신 언어라는 건데요. 기존 스위프트 방식은 오래된 포맷이고 정보량이 부족해서 해석이 어려웠는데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는 엑스엠엘 기반으로 더 많은 정보와 구조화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해졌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전 세계 돈의 언어를 단 하나로 통일하는 시스템이라는 것인데요. 지금까지는 나라별, 은행별, 시스템마다 방식이 전부 다 달라서 해외 송금을 하려면 며칠씩이나 걸리고 수수료도 굉장히 비싸며 속도도 굉장히 느렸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된 것이죠. 특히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코드는요, 이미 전 세계 금융 시스템 몇 군데에 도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유럽의 중앙은행 간 결제망에 이용되고 있고, 하루에 무려 수조 달러가 오고 가는 미국의 십스, 또한 영국의 영란은행이 운영하는 챕스 시스템에서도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앞으로는 전 세계 모든 주요 금융망들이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도입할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이 말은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하나의 표준으로 연결되는 시대가 온다는 뜻이죠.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다른 유튜버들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등등 이런 프로젝트들은 관심을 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이 프로젝트들 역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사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에이아이가 발전하여 금융 업무를 자동화한다고 가정하더라도 실제 송금 결제에 있어서는 중앙은행망 혹은 국제 네트워크를 걸쳐야 할 수밖에 없겠죠. 이 국제 네트워크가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를 올해 십이월에 완전 탑재할 전 국제 송금망 스위프트망이라는 겁니다. 아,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 다가오는 십이월 이십이일에 스위프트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업그레이드를 통해 블록체인 호환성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써있죠. 자, 다음으로 알더블유에이, 부동산이나 채권, 미술품 등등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 즉 디지털 조각으로 만들어서 조금 더 쉽고 빠르게 거래할 수 있는 기술이죠. 결국 이 기술 또한 실물 자산들을 사고 팔고 담보로 활용하고 청산하는 과정에 있어서 모든 과정의 끝은 결제라는 것으로 끝나게 되는데, 이 결제 시스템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기반이 아니면 법적으로도 시스템적으로도, 즉 절대적으로도 운영이 불가능합니다. 다음은 씨비디씨, 즉 각 나라들의 종이 돈 대신에 발행하려는 디지털 화폐인데요. 이 씨비디씨는 단순히 디지털로 돈을 찍는 것뿐 아니라 국가 간 송금, 무역 결제, 국제금융 정산 등등 다양한 역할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글로벌 금융 거래는 전 세계가 공통으로 사용하는 국제 표준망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를 통해서만 제대로 작동할 수 있다는 거죠. 즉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가 없다면 에이아이도 알더블유에이도 씨비디씨도 이 모든 것들이 제대로 된 기능을 할 수 없는 그냥 보기 좋은 장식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꼭 강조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겁니다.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을 지원하면서 블록체인 기술을 갖춘 코인에 투자한다는 건 결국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라는 앞으로 가장 주목받을 세 가지 핵심 테마에 동시 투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말 그대로 일석삼조의 기회라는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두 번째 핵심 요소는요, 바로 국제금융 시스템의 대격변이 일어나고 있다는 건데요. 바로 스위프트망의 혁신입니다. 스위프트망은 하루에도 약 오조 달러 이상의 국경 간 결제를 처리하고 있고 전 세계 이백여 개국, 만 천 개 이상의 금융기관이 이 스위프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은행 송금부터 해외 거래, 외환 결제까지 사실상 지구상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국제금융 흐름이 이 스위프트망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 스위프트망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중대한 변화가 확정되었는데요. 제가 앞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넘어갔던 바로 스위프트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를 전면 도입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다가오는 십이월 스위프트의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가 도입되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의 블록체인 기술을 지원할 코인들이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의 엄청난 대폭등을 보여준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부합하는 코인은 과연 뭐가 있을까요? 엑스디씨, 알고랜드, 헤데라 등등이 많지만 무엇보다 이 중심에는 바로 엑스알피가 있습니다. 아, 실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등록관리 그룹에 들어가서 직접 확인해 보더라도 유일하게 등록된 엑스알피가 활동할 블록체인망 리플넷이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 조금이라도 공부를 한 사람들은 엑스알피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중심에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엑스알피 투자에 다시 집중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 제가 영상 초반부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수많은 기관들의 투자 공식 기억하시나요? 리플을 중점으로 하되 저평가된 코인들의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정말 수많은 정보 수집과 냉철한 분석, 그리고 끝없는 해외 트레이더들과 소통 끝에 엑스알피와 함께 스위프트 아이에스오 시스템 내부에서 움직일 예정인 단 하나의 코인이 탄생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숨은 종목, 즉 히든 코인인데요. 이 코인의 기술력을 설명해 드리자면 이 코인은 인간의 뇌처럼 작동하게 설계되어 있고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금융거래 패턴을 실시간으로 학습하며 가장 빠르고 안전하고 저렴한 송금 경로를 스스로 찾아냅니다. 특히 핵심은요, 문제가 발생하면 스스로 해결책을 모색하고 네트워크를 최적화시킨다는 건데요. 비유를 하자면 전 세계 모든 길과 교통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절대로 막히지 않는 길로만 안내하는 인공지능 내비게이션 같은 것과 같다는 거죠. 기존의 송금은 돈, 계약서, 신원 정보, 규제 서류 등등을 따로 보내야 했지만 이 코인의 탄생으로 인해 이 모든 정보를 하나의 데이터 패킷에 안전하게 암호화하여서 한 번에 전송이 가능하게 됐고요. 이 패킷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에 완벽하게 부합하여 어떤 국가의 은행이든 즉시 해석하고 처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즉 해외여행 갈 때 여권, 비자, 비행기 표, 호텔 예약장을 각각 챙기는 대신에 모든 정보가 담긴 만능 디지털 키 하나로 모든 것을 한 번에 통과하는 것과 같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코인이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알아야겠죠.
엑스알피가 국경 간의 자금을 옮기는 역할을 한다면 이 코인은 그 자금이 오고 가는 데 필요한 모든 정보와 규칙을 관장하는 독점적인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전 세계 수만 개의 은행이 스위프트망을 통해 거래하려면 반드시 이 코인을 수수료처럼 사용하여 정보 패킷을 인증하고 전송해야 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데요. 특히 이 코인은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사용된 수수료의 일부를 영원히 소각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은행들의 거래량은 천문학적이기 때문에 하루에도 무려 수백만 개에 달하는 이 코인이 영원히 사라지는 구조라는 것이죠. 공급량은 계속해서 줄어드는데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니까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즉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일을 사용해 국제 송금을 하기 위해선 이 히든 코인을 반드시 보유하고 있어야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자서론이 너무 길었죠. 지금부터 그 히든 코인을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요. 실제로 최근 이 코인이 몇몇 기관들 레이더에 포착되자 일 차 상승 약 천 퍼센트 가까이 대폭등을 보여줬고요. 이 소식을 듣고 개미들이 대거 달려들자 순식간에 털어주면서 현재 다시 상승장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에 이 차 상승은 일 차 상승에 비해 몇십 배는 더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이 코인의 가격 영 점 영오 달러, 우리 돈 약 칠십 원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고 한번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큰 폭의 폭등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건데요. 특히 지금 이 히든 코인으로 아이에스오와 스위프트는 송금 테스트까지 마쳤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분석한 바로는 다가오는 십이월 이십이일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가 스위프트에 흡수되면서 이 코인이 국제송금의 단 일 퍼센트라도 사용될 시에 약 삼만 퍼센트의 폭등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단돈 만원만 넣어 놓으셔도 삼천만 원에 가까운 수익을, 십만 원만 넣어 놓으셔도 삼억이라는 천문학적인 수익을 벌어갈 수 있다는 거죠. 즉 우리 인생 살면서 있어도 없어도 그만인 만원, 십만 원으로 우리가 꿈꾸는 인생 역전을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해당 화면에는 코인 종목을 가려놓은 상태인데요. 제가 일부러 가려놓은 것은 절대 아니고요. 이전에 유튜브에 직접 공개를 했더니 일부 유료 정보방에서 제 정보를 무단으로 가져가 판매하는 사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뒤로 어쩔 수 없이 영상 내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유료 판매업자들을 가려내기 위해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에 간단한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고요. 혹시 컴퓨터로, 즉 피씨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간단한 설문에 응답해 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기재해 주신 연락처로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이 구독 버튼만큼은 꼭 눌러 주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 투자하시면 안 되십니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시면서 전혀 지장 없는 금액, 한 끼 식사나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돈 만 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을 공유한 유튜버나 전문가는 그 누구도 없을 뿐더러 종목을 공유 받으신다면 오직 본인만 알고 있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종목이 소문이 나서 다시 개미들이 대거 달려들기 시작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격을 급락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너가 이런 종목을 공유해줘서 얻는 게 뭐냐? 혹시 돈 받는 거 아니냐? 네, 절대 아니고요. 오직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바라는 것 딱 두 가지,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제 채널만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저 또한 아무것도 모르던 상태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 엄청난 손실을 보며 힘들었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 뿐더러 그분들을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와 스위프트가 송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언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지 모르기 때문에 하루빨리 참여하셔서 조금이라도 담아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힘든 시기를 겪는 분들이 꼭 인생 역전을 이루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